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피셜 트럼프 같이 살펴보실 건데, 오피셜 트럼프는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시다시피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거시적인 긍정적인 이슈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로는 lockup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우선적으로 거시적인 이슈부터 살펴보시자면 트럼프가 드디어 전략 비축에 대해서 구체적인 논의 방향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포함된 코인들을 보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그리고 솔라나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년 11월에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지율을 끌어올리려면 비트코인 관련 긍정적인 구체적인 논의 방안이 분명히 나올 것이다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고요. 좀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전략자산 비축에 포함된 솔라나 계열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름 자체가 트럼프 대통령의 이름이죠. 오피셜 트럼프, 즉 다시 말해서 내년 11월까지 긍정적인 정책을 보일 트럼프의 핵심적인 코인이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단순 테마성 재료를 가지고도 수백 프로 상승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트럼프가 계속해서 긍정적인 비트코인 관련 법안을 추진할 가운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lockup 해제 일정이 있다 강조를 드렸는데, lockup 해제 일정이 있으면 통상적으로 300%에서 많게는 1000%, 2000%까지도 급등이 나오는 대형 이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lockup 해제 패턴의 일치를 하는 코인들만이 급등세가 나왔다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lockup 해제 패턴이 무엇인지 우선 살펴보시자면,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lockup 일정이 임박을 하게 되면 고래지갑 활동성이 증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대량 매집 거래량도 마찬가지로 나와줘야 되고, 개인들이 절대로 만들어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즉 다시 말해서 세력성 매집 거래량이 들어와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런다고 해서 바로 출발하는 것이 아니고 눌림을 주면서 개인들 물량을 마지막까지 털어갑니다. 그 이후에 느닷없는 급등을 통해서 수백 퍼센트 급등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지난 4월 달에 그동안에 볼 수 없었던 수백 배 거래량이 터졌죠. 평상시 대비 수백 배 거래량이 4월 달에 터졌고, 이런다고 해서 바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한 차례 더 눌러주면서 개인들 물량을 털어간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부터 바닥을 다진 이후에 지금부터 나오는 상승이 진짜 상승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수백 프로 랠리가 나오는 것은 맞는데요. 이 lockup 일정이 끝나면 급락이 찾아오게 됩니다. 세력들이 펌핑을 시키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긴 다음에 매도세가 엄청나게 한 번에 나오기 때문에 급락이 찾아온다라는 것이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lockup 해제가 끝나기 전에는 꼭 매도를 하셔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제가 일정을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간혹가다 차트 매매하시는 분들 계신데 차트 매매는 지금부터 소용이 없다라고 강조를 드려왔었고, 지금부터는 세력들의 일정에 맞게 움직이는 일정을 우리가 계속해서 강조에 강조를 제가 드리다시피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앞서서 제가 왜 이렇게 lockup 일정이 집착을 보이고 있는지 과거에 lockup 해제가 있었던 솔레이어 사례를 우선 살펴보실 건데, 솔레이어 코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1,000원 이하에서 매수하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려왔었고 4월 26일이죠. lockup 해제 일정 일주일 전에 매도를 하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lockup 해제 일주일 전에는 매도를 하시는 것이 중요한데, 물론 제가 매도 타점을 드리고 조금 더 펌핑이 나온 것은 사실이지만 다음 주에 보세요. lockup 일정이 시작이 되니까 3일 만에 4,800원이었던 가격 라인이 2,000원 아래까지 떨어졌다라는 것이죠. 이때 당시에 분명히 제가 lockup 일정을 드리면서 무려 400% 가까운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매도 안 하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왜 매도를 안 하셨냐 물어보니까 긍정적인 기사가 너무나도 쏟아져 나왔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무조건 일정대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뉴스 기사를 믿으셔도 안 되고 간혹가다 차트 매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차트 매매도 소용이 없다 말씀을 드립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세력들 입장에서도 당연히 악재 뉴스를 내보낼 수가 없죠. 왜냐면 자기들 물량을 개인 투자자들에게 떠넘겨야 되는데 긍정적인 기사를 당연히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넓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결국 여기서 중요한 것은 lockup 해제 일주일 전에 욕심을 버렸던 투자자들이 큰 수익을 벌었고요. 욕심을 부리셨던 분들은 결국에 수익률을 토해내게 됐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오늘도 lockup 일정을 말씀드리겠지만 중요한 것은 lockup 해제 일주일 전에는 욕심을 버리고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도 펌핑이 분명히 나왔었죠. 그리고 급락이 나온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오피셜 트럼프 역시나 마찬가지로 lockup 일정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고 lockup 해제 전 일주일 전에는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500% 수익을 보게 되면 600% 보고 싶은 것이 사람의 심리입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뉴스가 엄청나게 쏟아지는 가운데 여러분들이 욕심 컨트롤을 꼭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기사를 살펴보는 게 아니고 예정대로 일정대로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솔레이어 코인 드렸던 때처럼 오피셜 트럼프도 lockup 일정을 지금 배포를 드릴 건데요. 받으시는 방법은 기존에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 기존 솔레이어처럼 2, 3페이지에 lockup 일정을 적어놨습니다. 오피셜 트럼프 관련된 lockup 일정을 초보자분들도 알기 쉽게 적어놨기 때문에 재미로라도 보신 분들이 수익률이 달라지실 겁니다. 수익률 자릿수가 달라진다라는 거 50% 볼 거 아닙니다. 저희 수백 프로 봐야 되니까 결국에는 lockup 일정을 참고하신 분들 그리고 욕심을 버리신 분들이 큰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으니까요. 재미로라도 한번 보시길 바라겠고, 사업 페이지 보시면 트럼프 코인 관련된 재단의 구조 그리고 관련 호의들까지 적어놨으니까 이 부분까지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010-5709-9967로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한 분 한 분 보내드리고 있고 주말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010-5709-9967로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언락 일정지 바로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